이월 사일 케이엠에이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대한의사협회가 코로나십구 백신 국가접종 사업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기로 하고 별도의 조직을 구성했습니다. 의협 공중보건의료지원단은 어제 백신 접종 지원팀을 구성했는데요. 여기엔 전국 열여섯 개 시도의사회별 백신 전담 임원들이 참여합니다. 앞으로 정부의 접종 계획에 따라 지자체와 지역의사회가 공조체제로 대응할 때 백신 접종 지원팀을 통해서 세부 사항을 협의하게 됩니다. 이와 함께 의협 재난의료지원팀은 전국 이백오십 곳의 접종센터와 연계해서 의사 인력을 투입하는 매칭 시스템도 개발 중입니다. 재난의료지원팀에는 이미 천이백 명의 의사가 자원해서 현재 감염병 전담병원과 선별진료소, 생활치료센터 등에서 활동 중입니다. 의협은 의사의 본분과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많은 의사들의 동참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현장에서 근무한 공중보건의사가 사망한 사건과 관련해서 정세균 국무총리는 깊은 애도를 표하고 공보의 근무 여건 개선을 주문했습니다. 정 총리는 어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헌신한 고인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또 전국의 방역 현장에서 약 이천 명의 공보의가 오늘도 코로나십구와 사투를 벌이고 있지만 과중한 업무와 감염에 대한 두려움으로 정신적 고통을 겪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정 총리는 코로나십구 현장에 투입된 공보의들의 근무 여건을 면밀히 살피고 개선 방안을 잘 검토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고 이유상 공보의는 군산의료원 응급의료과장으로 일하면서 생활치료센터에서 코로나십구 환자를 돌보는 등 진료에 매진하다가 지난달 이십육일 관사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정부가 의사 인력 확대를 공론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오는 구일 보건의료인력정책심의위원회 첫 회의를 개최하는데 의사 인력 수급에 대한 안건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특히 이날 회의에서 복지부는 오는 이천삼십오 년경 의사 수가 최대 만 오천 명가량 부족할 거라는 연구 결과를 보고할 예정입니다. 의사 인력 수급 문제는 작년 전국의사 총파업과 의정 합의에 따라서 코로나십구 사태 안정화 이후 원점에서 재논의하기로 했는데 정부가 아무런 사전 협의 없이 이런 논의를 추진하자 의료계는 우려하고 있습니다. 어제 열린 의정협의체 회의에서 복지부가 필수 의료 육성 같은 기존 주제와 무관한 의사정원 문제를 갑자기 거론해서 의협 측 협상단이 반발하며 회의장에서 철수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과 민간의료보험을 연계하는 방안에 대해서 의료계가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최근 보건복지부와 금융위원회가 입법 예고한 법률 개정안은 건강보험과 실손보험을 서로 연계해 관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국민의 의료비와 보험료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것이라는 게 정부의 설명이지만 의협은 민간보험사의 이익만을 위한 거라며 반박했습니다. 정부가 문재인 케어를 추진하면서 건강보험 재정에 문제가 생기자 그 책임을 비급여 진료에 떠넘겨 통제를 강화하겠다는 발상이란 비판입니다. 비급여 진료를 억제하면 민간보험사의 손해율은 낮출 수 있겠지만 환자의 치료받을 권리를 침해하고 민감한 개인정보가 보험사로 유출될 가능성도 있다고 의협은 지적했습니다. 환자가 휘두른 흉기에 숨진 고 임세원 교수 사건, 아직도 기억이 생생한데요. 이 사건을 계기로 병원 내 보안 인력을 배치하고 비상벨 설치를 의무화하는 일명 임세원법이 제정됐었죠. 하지만 이 년이 지나도록 상당수 병원들은 여전히 무방비 상태입니다. 국민의힘 강기윤 의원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백 병상 이상의 병원 중에서 의료진과 환자를 위한 안전장치가 준비되지 않은 병원이 이십이 점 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강 의원은 백 병상 이상 병원도 문제지만 오십 병상 미만의 작은 병원일수록 안전에 더 취약하다며 정부의 보안 대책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